세계 최고 부자 일론 머스크의 충격 행보 덕분에 업비트의 이코인들이 엄청난 주목을 받아 무려 3000배라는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작게는 10만원만 투자해도 수백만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세계 최고 부자 일론 머스크의 행보로 현재 밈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미쳐 밈코인 투자자의 관심을 사로잡은 것은 물론 밈코인 메타의 전반적인 강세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의 책임자로 임명된 머스크는 한 인터뷰 영상을 공유하면서 도지를 언급했고, 이것이 영향을 미친 것인지 도지코인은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된 날을 시작으로 며칠 만에 200% 급등하여 3년 만에 600원대를 넘어섰는데요. 이때 도지코인은 코인거래소 업비트에서만 거래대금이 9조 원을 기록해 코스닥의 거래량을 추월하기도 했죠. 그리고 도지코인의 강세로 정부효율부 도지를 모티브로 탄생한 밈코인 도지가 저점으로부터 11만 배 폭등했습니다. 또한 도지코인에서 파생된 베이비 도지코인도 170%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며 강세를 이어갔죠. 게다가 일론 머스크는 밈코인 페페코인의 바탕인 개구리 페페밈하고 연관된 이미지를 트위터에 지속적으로 공유해 페페코인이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마침 페페코인이 코인베이스에 상장되고 업비트에도 원화 상장된 덕분에 강세를 보여주어 저점 대비 258만 배라는 엄청난 상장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는 AI 에이전트 기반으로 탄생한 밈코인 오푸스하고 연관된 글에 반응을 남기자 오푸스는 몇 시간 만에 급등하여 300% 상승했고 저점 대비 1500배 이상을 달성했죠. 이처럼 일론 머스크가 여러 밈코인의 강세를 불러오면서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밈코인 테마 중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AI 관련 밈코인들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AI 에이전트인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홍보하는 고트코인은 저점 대비 21만 배 폭등했고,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공동 설립자인 마크 앤드리슨이 자금을 지원한다고 알려져 바이낸스에 상장된 것은 물론 빗썸에도 상장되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트코인의 폭등 이후 AI 에이전트 밈코인 메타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밈코인인 파트코인의 경우 출시 이후 계속 신고점을 경신하여 저점 대비 12만 배에 올랐고, AI 밈코인 마나는 출시 이틀 만에 1400배라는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죠. 뿐만 아니라 액트코인 역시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4300% 폭등하며 AI 관련 밈코인의 대표로 올라섰습니다. 최근에는 AI 에이전트 밈코인의 대장으로 떠오른 AI16G라는 코인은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최고 기술 책임자에게 관심을 받으며 저점 대비 440배의 상승률을 기록했죠. 또한 오버로드 코인 역시 출시 4시간 만에 6000%라는 강세를 보여주면서 AI 관련 밈코인 메타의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이러한 AI 관련 밈코인의 열풍은 대형 투자사와 암호화폐 분석기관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며 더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보여준 행보와 연관된 다양한 밈코인 메타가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고, 코인거래소 업비트 역시 밈코인과 AI 관련 코인들의 상장을 통해 시장의 강세를 이끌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업비트는 최근 밈코인 뮤코인을 원화 상장했고 상장 공지 이후 30분 만에 신고점을 기록했는데요. 더해서 지난날에는 페페코인이 원화 상장된 뒤로 저점 대비 258만 배의 상승을 기록했고 봉크코인 역시 업비트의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저점으로부터 640배라는 가격을 달성하게 되었죠. 또한 업비트는 AI 관련 코인 렌더 토큰을 원화 상장하여 40% 급등하는 데 영향을 미쳤고 AI 메타에 연관된 코인인 바나의 상장 소식을 전하면서 투자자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강력한 상승을 보여준 AI 에이전트 밈코인들이 업비트에 상장되면서 급등을 보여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마침 AI 관련 밈코인 중에서도 특히 이 세 가지 코인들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 업비트의 상장을 통해 급등할 가능성이 기대되고 있죠. 지금부터 바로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버추얼인데요. 버추얼은 사용자가 원하는 AI 에이전트를 제작하고 해당 에이전트의 가치를 나타내는 토큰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AI 에이전트 밈코인 메타의 대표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버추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밈코인의 폭등 사례가 이어져 버추얼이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루나코인은 AI 에이전트 루나와 연동된 코인으로 출시 이후 단기간에 23,000배 가까이 상승했고 코인 소식을 전달하는 AI 봇으로 탄생한 AIXBT코인도 최근 저점 대비 3,800배 상승했죠. 이러한 강세로 버추얼 코인이 엄청난 주목을 받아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해서 바이낸스는 최근 발표한 AI 관련 코인 보고서에서 버추얼과 루나코인을 대표 사례로 꼽았고 대형 분석업체 메사리 역시 최고의 성과를 낸 코인 중 하나로 버추얼을 선정했는데요. 이러한 버추얼의 중요성을 인지한 것인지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단기 급등을 불러왔고 빗썸에도 상장되어 90% 급등을 이끌었죠. 그렇다면 업비트 역시 버추얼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상장하여 버추얼의 강세가 발생하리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고트코인인데요. 고트코인은 현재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AI 관련 밈코인이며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AI봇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홍보하면서 유명해졌죠. 이때 마크 앤드리슨이 터미널 오브 트루스에 관심을 가지며 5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기부한 적이 있습니다. 이후 고트코인이 많은 관심을 받기 시작했고 바이낸스에 상장되며 AI 에이전트의 시대를 열게 되었는데요. 마크 앤드리슨은 고트코인이 암호화폐의 새로운 가치 척도를 제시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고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DWF랩스의 설립자인 안드레이 그라체프 역시 고트코인의 장기적인 강세 가능성을 암시했죠. 더해서 고트코인의 인기는 다양한 파생 밈코인들의 탄생과 강세를 불러오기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파트코인은 출시 이후 고점까지 무려 12만 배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고 액트코인은 바이낸스에 상장되면서 4300% 폭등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AI 관련 밈코인의 인기가 계속되고 있는 만큼 AI 관련 밈코인의 대표인 고트코인도 지속적으로 주목받으면서 장기적인 강세를 보여줄 수도 있겠죠. 게다가 고트코인은 암호화폐 업계의 유명 인사하고 대형 암호화폐 투자기관이 매집한 밈코인으로도 유명한데요. 먼저 아서에이즈는 고트코인에 대한 글을 트위터에 공유해 고트코인이 주목받아 가격이 단기간에 급등했고 유명 밈코인 트레이더 나치도 트위터를 통해 100억 원 상당의 고트코인을 매수했다고 말한 적이 있죠. 심지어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윈터뮤트의 코인 지갑으로 알려진 주소에선 166억 원의 고트코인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빗썸이 고트코인을 상장한다고 알리면서 많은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인기 있는 밈코인과 AI 관련 코인을 상장하여 강세를 불러오고 있는 업비트도 고트코인을 상장하면서 급등을 불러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터보코인인데요. 터보코인은 역사상 최초로 챗GPT를 이용해 개발된 AI 관련 밈코인으로 최근 AI 관련 밈코인의 전체 거래량 중에서 고트코인과 함께 60%에 달하는 거래량을 보여주었죠. 이를 바탕으로 인공지능 관련 밈코인의 대표인 터보의 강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터보코인의 창시자 레트 맨카인드는 코딩 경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챗GPT의 도움을 받아 몇 시간 만에 터보코인을 개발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누구나 코인을 개발할 수 있는 시대를 열었다는 사례로 주목받으며 인공지능 관련 이슈가 조명될 때마다 터보코인이 급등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했죠. 예를 들어 최근 챗GPT의 개발사 오픈AI가 새로운 인공지능 GPT-4를 공개하며 AI 열풍이 불었을 때 당시 터보코인도 단기간에 900% 폭등하여 저점 대비 500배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 상장되며 단기 강세를 불러왔는데요. 뿐만 아니라 빗썸에서도 거래를 지원하며 터보코인이 메이저 밈코인으로 자리를 잡았죠. 그렇다면 터보코인 역시 유망한 밈코인들을 상장해온 업비트에 상장되어 한 번 더 급등을 불러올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